안녕하세요. 해맑은 방송의 해신당입니다. 오늘 일요일이에요, 여러분. 오늘은 신당에서 인사드립니다. 사실은 제가 요 며칠 출장을 좀 다녀오냐고 피곤해서요. 피디님들이 직접 집으로 찾아와 줬네요. 이게 이런 재미예요. 이런 재미 저런 재미, 인생 삶이라는 게 그렇죠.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이렇게 재미를 즐기고 계신가요? 저는 삶을 약간 재미로 즐기고 산답니다. 내가 생각하면 생각하는 대로, 내가 하고 싶으면 하고 싶은 대로 이렇게 삶은 움직이면서 사는 거 좀 재미나지 않나요? 여러분도 그 재미 속에 빠져보자고요. 해신당과 함께 오늘 일요일 그 재미 속으로 빠져들자고요. 쥐띠 여러분, 오늘은 일요일이지만 이래저래 온몸이 힘듭니다. 어제 일을 한 것도 아닌데, 혹은 일을 하셨어도 오늘 휴일인데 이렇게 온몸이 힘이 들고요. 물에 젖은 듯이 혹은 온몸에 근육이 하나도 없는 듯이 이렇게 힘든 하루예요. 오늘 푹 쉬십시오. 아니, 즐기실 수 있다면 본인의 오늘 상황을 즐겨가면서 쉬신다는 기분으로 즐기셔야 내일 즐거울 수 있습니다. 한 주 시작 힘차게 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일요일 그렇게 쉬면서 재미 속에 살아가자고요. 소띠 여러분, 오늘은 이래저래 내가 관중 속에 외로운 사람입니다. 나를 봐주는 사람들 많고 나를 위로하는 사람 많으나 내가 외롭다고 느껴질 거고요. 내가 힘들다고 느껴질 거예요. 오늘 그 외로움 속에 나 자신을 좀 찾아보시자고요. 소띠 여러분들이요, 약간 그런 거 못하세요. 나를 위해, 나 자신을 위해. 자, 오늘 그거 하십시오. 나를 위해, 나 자신을 위해. 이렇게 나를 찾는, 외롭지만 나 자신을 찾는 하루 되시자고요. 범띠 여러분, 내 흐름새가 그렇습니다. 바쁜 듯 하나 왠지 느리고 바쁜 듯 하나 이렇게 힘든 하루. 오늘 일요일인데요, 여러분. 바쁘시더라도 내가 힘들더라도 자, 일요일이라는 거 잊지 마세요. 오늘은 그냥 이렇게 좀 쉬어가자는 분위기죠, 전체적으로. 자, 범띠 여러분은 오늘 좀 많이 쉬시자고요. 바쁘시더라도 내일의 연장이라도 쉬시는 하루 되셔야 됩니다. 자, 토끼띠 여러분, 오늘은 내가 친구나 이성 혹은 내 가족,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약간 정리해야 되는 시기입니다.
뭐 그렇다고 딱 자르라는 거는 아니고요. 내가 나한테 이익이 되냐, 사람이 이익이랑 관계가 참 웃기죠. 근데 어떤 거든요. 나보다 이쁘던 나보다 성격이 좋던 어쨌건 이것도 이익관계잖아요. 내가 그런 이익관계를 따져가면서 사람을 정리하셔야 될 시기예요. 오늘 신중하게 잘 생각하셔야, 아니 잘 정리하셔야 그 양반들이 나한테 도움이 되고요. 힘이 되실 수 있어요. 주변을 잘 살펴보시자고요. 다 내 편인지 나보다 나은지 혹은 나보다 더 잘났는지 이렇게 말이죠. 좀 이기적일 수도 있지만 이기적이지 않아요. 나보다 하나라도 나으면이라는 그 단서가 붙잖아요. 그러니 오늘은 나보다 나은 사람 주변 정리 잘 하시는 하루 되시자고요. 용띠 여러분, 오늘은 내가요 이렇게 저렇게 내 속마음 얘기해야 됩니다. 누구한테 얘기를 하던 내 가까운 사람한테 얘기를 하셔야 이 답답한 속 풀리실 수 있어요. 요즘 참 답답하시죠? 힘드시죠? 뭐 다 똑같아요. 요새 세월이 그래서 시대가 그래서요. 근데 오늘 용띠 여러분 무척이나 힘들어 보여요. 이 힘든 거 좀 내려놓으시고 주위에 얘기하자고요. 내가 이랬다고, 내 마음이 이렇다고 말이죠. 뱀띠 여러분, 오늘은 내가 내 이웃과 친하게 지내셔야 됩니다. 오늘 이웃과 다투실 일 있고요. 이웃과 언성 높여주실 일 있어요. 오늘 차분차분 가시자고요. 그냥 이웃한테 좋은 말 한마디 하시고요. 혹시 이웃분들과 잘 모르시진 않나요? 혹시 모르는 사람이 나한테 시비 건다면 혹시 그게 이웃분일 수 있어요. 자, 인사 한번 나누자고요. 이웃과 친하게 지내서 나한테 나쁠 거 없으니까요. 오늘 이웃과 친하게 지내시는 하루 되셔야 됩니다. 말띠 여러분, 오늘은 쉽사리 가십시오. 쉽게 가십시오. 뭐 복잡하게 생각할 거 없습니다. 항상 내 머릿속에 복잡한 게 있는 게 말띠 여러분들이에요. 머릿속에 있는 거 전부 다 내려놓고요. 오늘 쉬는 날이니까, 아, 요새 몇 주가 좀 비슷하신 것 같아요, 운들이. 근데 오늘은 특히 그래요. 내 머릿속에 복잡하고 힘든 것들 다 내려놓으시고 휴일을 정말 만끽하자고요. 가을이 왔으니까 내가 풍성해질 수 있어만 머릿속에 생각하시고 오늘은 푹 쉬는 하루 되시자고요. 양띠 여러분, 요새 흐름이 좀 좋아지고 계시진 않나요? 신나게 신나게 이렇게 좀 흘러가고 계시진 않나요? 주변에 변화가 좀 있어 보이시거든요. 오늘은 그 변화와 발맞춰서 무언가 주변 정리하십시오. 사람 정리하라는 거 아닙니다. 청소를 하시던 아니면 뭐 나 자신을 바꾸시던 어쨌건 정리 좀, 아니면 새로운 분위기로 이렇게 바꾸셔야 그 흐름새를 타서요. 내일부터 바빠지실 수 있어요. 그 흐름새 때문에 내가 신나질 수 있고요. 약간 막혔던 운들이 더 뚫릴 수 있으니까요. 오늘은 청소하고 나 자신을 새롭게 바꾸는 하루 되시자고요.
원숭이띠 여러분, 오늘은 사람을 잘 가리셔야 됩니다. 어느 사람이 내 편인지, 어느 사람이 나한테 해답을 줄 수 있는지 사람 잘 가리셔야 돼요. 원숭이띠 여러분들이 사람을 한번 믿으면 내가 나한테 비수를 꽂기 전까지는 그냥 내버려 두거든요. 근데 오늘은 주변에 내 사람은 혹은 나한테 도움이 되는 사람을 잘 찾으십시오. 그 사람 때문에요, 내가 문제가 해결이 날 수 있어요. 그냥 우연치 않게 핸드폰 한번 들여다 보자고요. 어느 사람이 나한테 도움이 될지, 어느 사람이 나한테 답을 줄지 말이죠. 닭띠 여러분, 해답은 먼 곳에 있지 않습니다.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지금 고민하고 계시다면 혹은 무언가 해결해야 할 문제가 있다면 가까운 곳에서 찾으십시오. 바로 내 곁에 혹은 내 코 밑에 이렇게 있을 수 있거든요. 잊어버리지 마시고 내가 해답을 찾아야 한다면 가까운 데서 찾으시자고요. 개띠 여러분, 오늘은 나 자신을 소중히 생각하십시오. 나를 위해 사시고요. 나만을 위해 생각하십시오. 개띠 여러분들이 오지랖이 좋습니다. 남 도와주는 거 좋아하고요. 결국엔 뒷말은 욕뿐이 돌아오는 게 없거든요. 오늘은 잊지 마시고요. 나만을 생각하자고요. 여러 사람 생각해서 나 힘든 거 제껴놓고 다른 사람 도울 게 아니라 나만 이렇게 보시자고요. 돼지띠 여러분, 오늘은 집중하셔야 됩니다. 쉬는 날이지만 내가 하는 일에 몰두하셔야 됩니다. 오늘이 아니라 내일이 아니라 다음 주를 위해서 말이죠. 내일 지나서 다음 주 얘기하는 게 아니라요. 어, 앞으로 이 주 후에 무언가 큰 변화들이 있으실 것 같거든요. 근데 오늘 준비 잘 하셔야 됩니다. 내가 계획을 짜시던, 내가 무언가 작성을 하시던 어쨌건 그런 거 잘 하셔야 내 흐름세가요 좋아지실 수 있어요. 그동안 답답하셨다면, 답답하고 계시다면 특히 아홉 시에 돼지띠 여러분들, 신해생 여러분들 오늘 준비 잘 하십시오. 오늘의 흐름으로 인해서 내가 큰 일을 하실 수 있고요. 내 흐름세가 좋아질 수 있으니까요. 잊지 마시고 내 미래를 위해 멀지 않았습니다. 제가 봤을 땐 이 주에 무언가 크게 결정할 일들이 있으실 거니까 오늘 준비 잘 하시자고요. 여러분, 일요일 어떠셨나요? 이렇게 해신당은 해신당에서 이렇게 여러분들을 만나뵙습니다. 분위기가 좀 나아졌는지 저희 신당의 기운이 이걸 보시는 모든 분들한테 가서 뭔가 신나고 좋은 일만 있어요 라는 댓글들만 봤으면 좋겠네요. 자, 여러분, 어쨌건 해신당의 이 분위기 속에 여러분들한테 정말 좋은 기운들이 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일요일 열심히 지내시고요. 즐겁게 지내시고 행복하게 보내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이렇게 사랑이고요. 자, 월요일 다시 뵙겠습니다.